남조선을 비롯한 다양한 지역에서 북한 인권을 위해 노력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인간으로서 누려야 할 마땅한 권리, 조선 인민의 인권을 위해 진행되고 있는 다양한 사업들이 있죠. 관계자를 모시고 생생한 이야기를 직접 들어봅니다. 조선개혁방송의 지금 우리는. 음, 지금 이 모두 모이자의 대표이시고요. 또 이제 재일북송 이제 피해자이시죠. 어, 가와사키 에이코 대표님이 계세요. 북조선을 상대로 이제 일본에서 이제 손해배상을 예, 청구하셨고 또 고등법원에 이제 승소하셨다 이런 이야기들을 지금 한국에서도 접할 수가 있고요. 또한 이 남조선에서는 어, 이제 그 북조선 분들이 방송을 들으시면서도 좀 아셨으면 좋겠는데 굉장히 이제 일본과 남조선과 이제 국제적으로 어, 북한의 인권 운동을 엄청나게 예, 열심히 어, 하고 계시는 대표님이신데요. 어, 현재 음, 어떤 상황이신지 좀 어떤 운동을 좀 펼치고 계시는지 요즘 근황 좀 여쭙고 싶습니다.
아, 네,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저희 가사키 대표님께서 오늘 좀 건강이 그 문제가 없으셨으면, 직접 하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요. 제가 사무국장인 제가 대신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단체는 우선 크게 세 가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북한에 의한 인권 침해를 어, 법, 법정에서 책임 규명을 하는 활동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북한에 의한 인권 침해를 눈에 보이는 형태로 전 세계 사람들과 역사에 남기는, 전하는 북한 인권 메모리얼 파크 조성사업. 이게 두 번째 활동이고요. 세 번째는 이제 북한 인권을 국제사회에 알려서 전 세계적인 북한 인권 해방 운동을 전개하는 그렇게 세 가지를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활동이 이제 책임규명 활동 일환으로서, 이제 법적 책임규명 활동 일환으로서 이제 저희 가사키 대표님께서 이제 원고인이 한 분 되셔서 이제 다섯 명의 재일북송 탈북민들이 원고가 돼서 이제 북한 김정은을 피고로 한 도쿄 재판을 진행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도쿄 고등법원까지 지금 승소를 하고 지금 마지막 재판을 대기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재판의 이 근거는 뭐냐면 이천십사 년 칠월 이월 십칠일에 유엔에서 어, 국제기관에서는 처음으로 북한의 인권 침해에 관해서 전면적인 조사를 진행해가지고 유엔씨오아이 북한 인권 보고서라는 그 보고서를 작성하여 발표를 하였습니다.
예, 예,
거기에서 이제 북한에서 자행되는 북한 인권 문제를 인도주의에 반하는 범죄라고 규명을 했고, 이것은 이제 북한에서 자행되는 모든 인권 범죄들의 법적 책임 규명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준 겁니다. 그래서 저희 모두 모이자가 이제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에 모두 모이자를 결성해서 이제 그 일환으로 이제 이 재일북송 그 북한 인권 문제의 한 부분인 재일북송 인권 문제를 이제 법정에서 다루는 법적 책임 규명을 하는 활동을 이천십팔 년에 팔월부터 진행하였고, 오늘 현재 이 문제가 지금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음, 네.
현재 상황을 말씀드리면요. 현재는 재판이 어, 대기 중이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일본 도쿄 지방법원의 높은 윤리적이고 글로벌 시대에 맞는 또 한 번의 용기에 기대를 하면서 현재 마지막 재판을 준비 중에 있으며 대기 중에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손해배상을 청구한 것이 현재 북한의 김정은 정권과 혹시 일본 정부 측에서도 이렇게 어, 손해배상을 청구를 하셨나요?
네.
왜, 왜냐하면 일본 정부가 이제 어느 제가 뉴스를 봤을 때 일본 정부가 일본 내 북한 사람들을 북한으로 그 보내는 것을 어느 정도 어, 도왔다라고 이렇게 인정을 했기 때문에 일본 정부에서도 배상을 해야 된다 이런 내용의 기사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 혹시
어, 네. 네, 어, 그렇습니다. 이게 재일북송 약 십만 명의 이제 재일북송 문제는 거기에 이제 일본에 당시에 계시던 재일조선인들하고 일본인들도 이제 한 칠천 명 정도 북송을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일본 정부, 북한 정부, 그다음에 일본 적십자, 북한 적십자, 국제 적십자, 그다음 청년 이렇게 여섯 개 국가와 조직이 그 이제 주도가 돼서 이 문제를 추진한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에 이제 모두 모이자가 결성돼서 이천십오 년 일월 십오일에 일본 변호사협회에 이 여섯 개 기관과 조직을 이제 상대로 해서 인권구제 신청서라는 걸 제출했습니다.
음, 네.
네,
그런데 재판에서는 이제 이 여섯 개 기관과 조직을 다 피고로 올릴 수는 없는 겁니다.
음,
그래서 저희들이 첫 번째 재판으로는 우선 이 재일북송 약 십만 명의 재일북송 문제 인권 침해의 가장 주범은 북한인 겁니다.
네.
북한에 가서 이들이 이러한 심한 인권 침해를 당하지 않았으면 이런 문제가 없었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또 현재 그분들이 북한에 살아계시는 분들을 빨리 구출해야 되고, 그래서 제일 먼저는 김정은을, 북한 정부 김정은을 피고로 해서 지금 재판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두 번째는 어, 한국에서 지금 저희 모두 모이자의 한국 지부가 준비하고 있는 재판이 조총련을 피고로 한 재판을 지금 현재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음, 조총련을 대상으로.
이렇게 저희들이 재일북송에 관여한 주, 주된 그 조직과 그 기관을 그 전략적으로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 대해서 전략적인 전략을 세워서 이제 재판 활동을 할 것이고요.
음,
그, 그, 그 가운데서 가장 중심을 두고 있는 거는 우선은 지금 현재 살아계시는 이 피해자분들 빨리 구해야 된다. 이게
예,
예.
가장 주된 목적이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이제 김정은을 지금 현재 피고로 하고 다음에는 조총련을 세우고 이렇게 이제 피고들을 전략적으로 선정하면서 재판을 계속 진행해 나갈 그 계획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음.
아, 한국에서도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고요. 저희도 어, 계속해서 또 이후에 소식들을 어, 다루고 보도할 수 있도록 저희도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